상표권과 의장권의 차이가 어떤 건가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상표와 의장은 보호 대상 및 보호 범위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상표는 상품의 출처를 보호하는 것이고 의장은 물품의 외관 디자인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상표는 상품의 출처를 식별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를 들면 LG, 삼성, BMW 등등이 있지요. 상표를 등록받으려면 상표와 지정상품이 있어야 합니다. 상표 등록을 받으면 상표권이 발생합니다. 상표권자는 등록상표와 동일 유사한 상표를 지정상품과 동일 유사한 상품에 대하여 사용할 권리를 독점합니다. 따라서 타인이 무단으로 등록상표를 사용하는 경우 법적인 제재 및 손해배상 청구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의장은 물품의 형상, 모양, 색채 또는 이들의 결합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아이리버 MP3 플레이어의 외관 디자인을 의장으로 등록받을 수 있습니다. 의장을 등록받으려면 대상 물품과 물품의 외관을 나타내는 육면도 등이 있어야 합니다. 의장 등록을 받으면 의장권이 발생하는데 의장권자는 등록의장 또는 이와 유사한 의장을 실시할 권리를 독점합니다. 따라서 타인이 무단으로 등록의장과 동일 또는 유사한 의장을 실시하는 경우 의장권자는 법적인 제재 및 손해배상 청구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